아, 빠.
아빠.
오!
엄마한테 와. 아, 일로 와.
어구, 잘한다. 아! 아, 아깝다. 갑이 여기 떨어졌다. 여기 있네. 아, 그거 손으로 먹어? 아, 맛있다, 맞지? 갑이 여기 있는 거 먹어, 여기 있는 거. 우와. 우와. <laughs> 갑이 밥이랑 같이 먹어라, 밥이랑. 어? 갑이 맨날 밥 따로, 반찬 따로 먹어, 왜? 그렇지. 응. 아, 아깝다. 갑이 아깝다. 한 번 더 해보자. 밥 한 번 더 퍼보자. 아, 진짜 아깝다. 해줘? 아, 아깝다. 잘 안 된다, 그자. 오! 아, 아깝다. 야, 반 잘라서. 야! 우와! 우와, 나이스! <laughs> 나이스, 갑이. 밥 먹었으면 이제 반찬 먹어야지. 계란 먹어. 야, 아빠가 반숙으로 해줬다, 그자. 갑이, 계란은 반숙이야. 요, 여기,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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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 어, 오, 오, 와, 진짜 아깝다, 갑이. 그래, 다른 걸로 한번 가보자. 아, 진짜 아깝다. 그래. 바, 밥이 제일 편해. 아, 아깝다, 아깝다, 아깝다. 뭐라도 먹어봐라. 오, 나이스. 짜짜짜. 이야, 또. 우와. 갑이, 니 왜 이렇게 잘 먹노? <laughs> 나이스. 갑이, 요거 샐러리도 하나 먹어보지. 샐러리 맛있는데. 오케이. 오! <laughs> 나이스. <laughs> 갑이 잘하네. 그거 맛있지? 아빠가 잘 구웠지? 우와, 아니 진짜 잘 먹네, 갑이야. 와, 계란이 역시 맛있지, 그제? 갑이, 이제 요것도가 좀 골고루 물어요. 자, 아빠 감태도 딱 해놨잖아. 감태? 감, 감태 안 먹어? 야따. 야따, 야무지다. 응. 응, 갑이, 요거, 요거 샐러리 많이 남았네. 아, 아깝다.
오, 나이스. <laughs> 어우, 잘한다, 어우, 잘한다, 가비. 아, 어쩔 수 없다. 아빠가 도와줄 수가 없다. 가비 스스로 먹어야 된다. 알았지?
그거.
어, 그래, 계란으로 가보자. 아고, 계란이 펄 수가 없네, 그자. 와. 가비 없어. 그만 먹어, 가비. 잘 먹었습니다 하고 이거 줘. 가비, 가비. <laughs> 가비 아빠가 우유 줄게. 이거 줘 이제. 어, 잘 먹었습니다. 인사. 가비 잘 먹었습니다. 그렇지. 구독.